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평화 주시니 감사합니다. 평화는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늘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때에 평화는 내려오는 것임을 말씀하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가, 평화의 은혜가 오늘 겸손히 예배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지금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참 잘하셨습니다. 서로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명절 끝날에 예수님께서 사람들 앞에 서서 이렇게 외쳤다고 오늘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목마른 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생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말씀은 사실 이 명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들이 명절을 지내는 마지막 날이라고 그랬는데 명절과 좀 관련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지금 초막절이라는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기로는 이스라엘의 건기가 끝나고 우기가 시작되는 바로 그 즈음이 초막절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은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오는 건기, 그리고 또 육 개월 동안 또 비가 오는 우기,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초막절 기간 동안에 사람들은 실로암 못에 가서 물을 길어다가 이제 성전 제단 서편에 부으면서 이제 우리가 농사를 시작합니다. 비를 잘 내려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우제와 같은 의식을 드렸던 겁니다. 그게 초막절 마지막 날에 드리는 의식, 그러면서 우기를 맞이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사람들이 물을 부으면서 우리에게 비를 주소서 하고 기도할 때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한 구절을 가지고 하나하나 단어와 단어를 끊어가면서 그 의미를 좀 알아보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할 말씀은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예요.
목마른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님께 올 수 있다. 이 누구든지라는 말은 사실 유대인들에게는 좀 불편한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누구든지보다 누구누구만이라는 단어가 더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 누가 나올 수 있습니까? 유대인만 나올 수 있죠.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겠다는 서약을 해서야만, 그렇게 서약을 해야만 예배할 수 있습니다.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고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가고, 성소에는 누가 들어갑니까? 성소에는 몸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지켜낸 사람만 들어갑니다. 내가 아무리 은혜가 갈급해서 나 지금 당장 기도하고 싶어요, 여호와의 전에 가서 은혜 받고 싶어요 라고 그 마음을 가지고 갔어도 내 몸이 거룩하지 않고 정결하지 않다고 판정이 되면 아무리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도 성전 앞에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누구만 가는 것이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누구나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여성들과 아이들, 가난한 자, 병든 자, 세리와 죄인과 창녀들, 이방인과 노예들, 어느 누구도 예수님 앞에 다 나올 수 있다. 그가 비록 죄인이라 할지라도 아직도 죄인이라 함은 아직도 자기 죄를 인정을 안 해요. 저 사람 뭐 잘못해놓고 내가 뭐 잘못했어 이러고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우리는 보기 싫죠. 그런데 그래도 예수님은 오래요. 우리는 저 사람 죄 깨닫기 전까지는 교회 오지 마 하고 싶은데 예수님은 그래도 오라는 거지요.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에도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와 다른 성향의 사람들도 예수님께 올 수 있다는 말입니다. 교회는 누구냐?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모여서 예배하면 참 편안하겠죠, 그죠? 아유, 이 집사님, 이 권사님, 저 장로님, 이렇게 우리가 딱 마음이 맞아서 진짜 우리끼리 예배하면 좋을 것 같아. 여러분, 어, 그렇게 예배해 보세요. 거기서 또 두 패가 나눕니다. 사람이 그래요, 심리가. 우리 본성은 이기적이라 자꾸 은혜가 없으면 이기적으로 변합니다. 우리 생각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마음 편한 사람끼리 기도하고 예배하면 좋겠는데, 그러면 이미 교회가 아닌 거지요. 교회는 옆집에 착한 친구도 올 수 있고 건너편에 참 골치 아픈 친구도 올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교회예요. 누군지 올 수 있으니까요. 다양하고 각각 다른 모습의 성도님들이 복작복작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래도 녹아들 줄 아는 교회. 그 교회가 바로 누구든지에 합당한 교회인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말씀은 목마르거든입니다. 목마르거든.
목마른 자는 누구든지 나에게로 나아오라. 지금 이 초막절 절기를 보내기 위하여서 마지막 날에 기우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식을 드리는 그 앞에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번듯하게 차려입고 평안하게 보이는 그런 얼굴로, 위엄 있고 아주 이렇게 멋있는 얼굴로 차림을 하고 얼굴을 표정을 하면서 이렇게 앞에 다 나와 있는데, 예수님 볼 때는 그들 속마음에 있는 목마름이 다 보였다는 거예요. 예수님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들이 괜찮아 보이지만은 그 심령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 가만히 보니까 다들 영혼의 목마름과 갈증들이 다 있어 보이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수의 강은 진짜 아, 물질적인 의미에서 물이 아니라 성령을 의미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우리에게 물을 주소서, 물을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하는데 예수님 보시기에 그들에게 진짜 필요한 건 성령의 은혜들라는 거예요. 나에게 물을 주십시오, 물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맞게 해주셔서 풍성하게 농사짓게 하십시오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진짜 그 사람에게 필요한 거는 심령의 은혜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그걸 지켜보다가 너희들 중에 진짜 목마른 자 많잖아. 물보다 더 중요한 거 필요한 사람 많잖아. 나에게 와서 마셔. 이렇게 말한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얼굴이 평안해 보인다고 해서 다 괜찮은 것 아닙니다. 우리가 겉으로 번듯하게 보인다고 해서 그 사람 정말 평안한 거 아닙니다. 우리 속은 아무도 몰라요. 오래전에 한국의 경제 위기를 맞았을 때 이야기입니다. 오래전의 이야기죠. 한국의 여러 회사들, 가게들이 폐업하고 부도 처리되고 참 경제가 많이 어려웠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영어 배우겠다고 회화 학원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영어를 가르치는 그 외국인 강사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회화 시간에 한국 사람들 지금 경제 위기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볼 때는 다 잘 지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 뭐가 위기라는 거죠? 지하철에 가보세요. 다들 커피 사 먹고 떡볶이 사 먹고 다들 활기차게 다 걸어다니고 아침부터 출근하고 다 잘 지내잖아요. 웃으면서 인사도 하고 다 잘 지내는데 뭐가 어렵다는 거지? 이해가 잘 안 간다고 다 괜찮은 것 같아 보여요. 이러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제 마음이 속이 탔습니다. 속도 모르고. 여러분, 우리가 웃고 있다고 다 행복합니까? 커피 사 마신다고 형편이 다 괜찮은 거예요? 활기차게 걸어간다고 그 사람 형편이 좋은 건가요? 그 속은 얼마나 타들어가겠습니까?
사람들은 모릅니다. 내 속이 얼마나 타들어가는지 내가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 말하기도 싫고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심령을 통찰하시는 예수님은 내 안의 목마름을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 만났을 때 겉으로는 얼마나 여유로운 척했습니까? 어, 당신이 누군데 나한테 물 달라 그러세요? 되게 여유로운 척, 아무렇지도 않고 괜찮은 척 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의 속마음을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을 붙인 거죠. 너 아니잖아. 너 아니잖아. 너 안에 지금 목마름이 있잖아. 그거 알기 때문에 끝까지 대화를 하신 거죠. 그 여인은 인생의 외로움을 남자를 통해서 채우려고 수많은 남자를 만났지만은 외로움을 달래지를 못하고 지금 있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에요. 그 목마름을 아는데 자꾸 괜찮은 척 하는데 예수님 자꾸 말을 건 겁니다. 아니야, 이야기해봐, 털어놓고 말해봐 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디 예수님만 우리 속마음을 아십니까? 우리도 알아요. 목이 마르면 우리도 알지요. 육신의 목이 마르면 우리 몸에 신호가 옵니다. 입이 바싹 마르고 목이 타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이 목말라도 우리에겐 신호가 옵니다. 내 영혼이 목마르면 나도 알아요. 죄를 사랑해서, 내가 저 죄를 너무 사랑해서 난 저 죄를 꼭 짓고 싶어요, 이러면 벌써 영혼이 목마른 신호예요. 아, 난 저 죄는 한 번 꼭 지어보고 싶은데요. 난 이 죄를 안 짓고서는 못 살아요. 하루에 이 죄는 한 번씩 꼭 짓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이건 벌써 영혼의 목마른 신호입니다. 나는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매일매일 불평을 입에 달고 살면 여러분, 영혼이 목마르다는 신호지요. 내가 자꾸 쉽게 화를 내고 잔뜩 예민해져서 내가 자꾸 이 고슴도치처럼 주변 사람들 찌르고 다닐 때, 왜요? 이렇게 말하면서, 그래서 뭐요? 자꾸 주변 사람 찌르고 다닐 때 내 영혼이 목마른 신호예요. 우리가 하루 종일 두려움과 불안함이 내 안에서 떠나지 않을 때 이건 신호예요. 지금 내 삶이 안밖으로 무질서하다고 생각이 될 때 이건 신호인 거지요. 이 모든 것이 지금 내 영혼이 목마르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랬습니다. 아멘. 그러면 그런 신호가 오면 주저하지 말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을 하나하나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내게로라고 말했습니다. 내게로. 다른 말로 예수님에게로 나오라는 말이죠. 엉뚱한 곳에 가서 생수 찾지 마세요. 우리 그런 속담 있잖아요. 우물 가서 숭늉 찾잖아요. 우물 가서 숭늉 찾으면 줍니까?
예수님은 영혼이 목마를 때에 내게로 오라 하셨지 재물로 가라, 쾌락으로 가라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영혼이 목마르면은 이거 스트레스 어디에다 풀까 하고 쾌락을 향해 나아가고 즐거움을 향해 뭐 어디 어디 한 군데 이렇게 마음이 가는 대로 그냥 아주 그냥 빠져버리잖아요. 그러지 말고 내게로 오라 하셨습니다. 내게로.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커다란 구멍이 있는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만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내 영혼을 채워줄 수 있는 존재라는 걸 믿으시나요? 성령님의 은혜로 나의 이 공허함이 채워질 것이라고 정말 믿으십니까? 아멘 안 하셔도 되지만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아멘. 제가 강요한 것이 아닌 것을 압니다. 정말 여러분, 예수님 은혜로 나의 공허함이 채워지지요. 성경을 보세요. 성경의 수많은 성경에 나온 인물들, 자신은 부족하지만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그의 속이 채워졌던 그 성경의 사람들을 보세요. 다 증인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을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삶을 경험을 돌아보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은혜 가운데 나아가서 속사람이 채워지는 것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이 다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 다음 말씀은 와서 마시라 그랬습니다. 와서 마시라. 몸과 마음을 움직여서 나아오라 이 말입니다. 너 입만 벌려 내가 다 먹여주고 채워줄게가 아니고 와서 마시라 그랬어요. 네 몸을 일으켜서 네 마음을 움직여서 은혜 앞으로 와서 마셔라. 우리가 깊은 죄 가운데 거하면 자꾸 쓸데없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싶은, 어디에도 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지금 내가 이 꼴로 이 모양으로 사는데 예수님 믿어 뭐하나? 지금 내 상태를 보면 죄가 나고 내가 죄인데 내가 예수님께 어떻게 나아가서 예배하면 뭐하나? 뭐 다 귀찮아질 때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예수님 앞에 나오셔야 돼요. 와서 마시라고 그랬잖아요. 나와서 마셔야죠. 갈증이란 것은 참고 있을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목마르실 때 어떻게 하세요? 목마르실 때 일 년 뒤에 마시지 뭐 하고 일 년 동안 물 안 먹고 삽니까? 목마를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침대에 누워서 목마르다, 목마르다, 목마르다 그냥 그렇게 말만 하십니까? 어떻게 하세요? 일어나서 컵 있는 데로 가서, 그죠? 컵을 들고 물 있는 데로 가서 물을 떠서 어떻게 합니까? 먹잖아요. 목마른 자는 그렇게 해야지요. 영혼이 목마른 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와서 마셔야지요. 영혼의 목마름 참고 지낼 일이 아닙니다.
제가 처음 교육전도사로 부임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이십 년도 더 된 이야기예요. 교육전도사로 이렇게 중고등부 아이들 사역을 시작한 지가 한 두 달, 세 달 됐을까요? 근데 이 아이들 몇 명이 제 험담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험담이, 근데 그 내용이 웃겨요. 뭐냐면 제가 욕을 했대요. 제가 어, 고등부 회의 때, 고등부 회장단 회의 제가 욕을 했대. 그, 그 욕은 제가 벌써 어, 제 뭐 인생에서 사라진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욕을, 나는 그런 말을 아, <laughs> 안 하는데 제가 그랬대요. 그 아무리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도 내가 뭐 말을 한 거 잘못 들었겠지 아무리 설명을 해도 뭐 들을 생각이 이미 없어요. 저를 골탕 먹이려고 처음 이제 왔으니까 골탕 먹이려고 막 서로 벌써 말을 몇 명이 말을 다 짜맞췄어. 나도 들었다는 거죠. 뭐 다 끝났어요, 걔네끼리는. 그래서 아무리 얘기도 안 들어요. 참 답답하더라고요. 마음고생이 되는데 그래도 그냥 꾸준히 한 명 한 명 이렇게 알아가고 이렇게 사역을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그 중고등부에 부흥의 때가 왔습니다. 쫙 부흥하면서 다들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데, 그러던 어느 날 밤에 그 주동자였던 고등학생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저한테 전화 왔어요. 전도사님, 저 지금 교회 사무실에 왔는데 잠깐 나와 주실 수 있어요? 그래요. 그래. 그리고 사무실에 가서 봤는데 교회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앉아 있어요. 옆으로 갔는데 이 술 냄새가 확 나는 거예요. 고등학생인데. 그리고 말해요. 전도사님, 죄송해요. 제가 술 한잔 하고 왔어요. 보니까 한 잔이 아니에요. 뭐 벌써 이제 단어가 벌써 흐리해요. 그러면서 울면서 사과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죄송해요. 전도사님이 아니라 그러면 아닌 거죠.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러면서 사과를 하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제가 술 냄새를 딱 맡았을 처음에 제가 갑자기 속에서 화가 확 났습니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아니, 너 이 어린 녀석이 여기 감히 어디라고 술을 먹고 와가지고 전도사님한테 주정하고 지금 어디라고 지금 교회 사무실에 술 먹고 이렇게 고등학생이 이런다고 지금 화가 확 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제 생각이 다시 금방 바뀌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 참 잘 왔다. 참 잘 왔다. 술 먹었는데 딴 데 안 가고 교회 와서 참 다행이다. 술 취해서 정신이 없는 중에도 그래도 날 생각하고 찾아와줘서 참 고맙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 밤에 둘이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 친구에게 임하였습니다. 그 밤에 그 친구가 성령님에게도 취했어요. 그 뒤로 전도사님에게 마음을 열고 하나님에게 마음을 여는데 이 친구가 완전히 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경우에라도 예수님 앞에 나아오시기를 축원합니다. 잘나도 예수님 자녀고 못나도 예수님 자녀예요. 잘난 사람만 예수님 자녀입니까? 거룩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어떻게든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저희 아버님께서 성령으로 변화된 때를 아주 생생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여름방학 때, 다 우리 초신자 때, 우리 저희는 온 가족이 한꺼번에 교회를 갔거든요. 근데 아직 초신자였을 때, 저도 초신자고 저희 어머님 혼자 은혜를 받으셔서 우리 가족들 아버님과 우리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실 때 아버님이 휴가가 났습니다. 일 년에 한 번 휴가 있는데 일주일이에요. 여름 휴가가. 내 어머님이 제안했습니다. 우리 기도원 갑시다 그랬어요. 기도원 갑시다. 그러니까 어머님 아버님은 그 일주일간 기도원에 갔다 오셔서 큰 은혜를 받으시고 완전히 삶이 변하셨어요. 그런데 사실 아버님은 별로 원치 않으셨어요. 초신자였기 때문에, 아니 이 꿀 같은 휴가 기간에 내가 왜 기도원을 가야 되나? 그거 뭐 하는 데인데? 기도원 가면 날 막 어떻게 막 할까 봐. <laughs> 이, 이, 이 휴가 기간에 내가 쉬어야지 왜 내가 거기를 가나? 불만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나름대로 꽤 애처가하셨기 때문에 거절은 못하고 어머님이 가자 그러는데 그래라고 얘기는 했는데 가기 싫은 거예요. 가기 싫은. 하나 꾀를 내셨습니다. 뭐냐? 출발하는 그날 일부러 술을 드시고 늦게 나타나셨습니다. 꾀를 내셨어요. 어머님은 배낭 다 싸놓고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버지가 오후 늦게 일부러 술 드시고 오셔가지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나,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는데 다음에 가지 뭐. <laughs> 근데 어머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술 취한 아버지의 등에 배낭을 딱 짊어지게 하시더니, 기차역이 걸어서 십 분이거든요. 어떻게든 아버님을 기차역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제가 아버지를 따라서 기차역까지 걸어갔는데 그때의 아버지의 표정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laughs> 얼굴을 시뻘겋게 취하셔가지고 가기는 싫은데도 말은 못하겠고, 아니 싫다는 건 아니야 그러면서 뭐 가는데 갈지자로 휘청휘청 이렇게 <laughs> 왔다 갔다 하시면서도 어떻게든 기차역까지 걸어가시는 거예요. 걸어가셨어요. 그런데 이 한 주간 그 시간에 하나님이 아버지 어머니 모두를 만지셔서 큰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어머니는 물론이요, 아버지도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왔을 때의 아버지의 표정에 제가 놀랐어요. 너무 달라졌어요. 완전히 표정이 변해서 그 환한 웃음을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가기 전에 그 얼굴과 다녀오신 다음에 그 얼굴, 전 두 개가 너무 상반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괜찮은 척해도 우리는 다 목마른 인생들입니다. 아버님 마음속으로 내가 뭐 예수님 필요하겠어? 나는 성령님 필요 없어. 나는 목마른 사람 아니니까 당신이나 갔다 오세요. 나는 괜찮아요. 나는 은혜 필요 없어요. 이렇게 강한 척 말씀하셨어도 사실은 은혜에 목말랐던 거예요. 성령님이 만지기 시작하니까 나도 몰랐던 내 안의 목마름을 깨닫기 시작한 것이죠. 내가 이렇게까지 목말랐었나? 내가 이렇게까지 은혜에 갈급했었나? 몰랐다가 성령님 임하니까 그때 안 거죠. 그리고 기도하면서 속 이야기를 아버지도 다 털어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상처가 많은 사람일수록 자기 방어가 강합니다. 속으로는 상처 때문에 아파하면서 겉으로는 나는 괜찮아요, 우물가 여인처럼 말하는 겁니다. 연약한 사람일수록 자기 약함을 더 안 드러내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것까지 들키면 내가 더 한없이 연약해질까 봐. 우리 아버지들 마음이 다 그렇습니다. 아버지들 강한 척 하셔도 기도해 보세요. 성령님이 그들의 마음을 만지시면 옛날 얘기 다 나와요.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강해 보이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목마름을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서까지, 예수님 앞에 와서까지 감추려 하지 마시고 그냥 다 털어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짜 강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목이 마르면 어떻게든 예수님 앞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냥 뭐 다 이렇게 사는 거지 하고 참지 마시고 예수님께 나오셔야 돼요. 예수님은 내가 먹여줄게 하지 않으시고 와서 마시라 그랬습니다. 와서 마시라. 우리가 일어나서 기도의 자리로 스스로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거기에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서 혼자 기도해 보셨습니까? 한밤중이라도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의자에 앉아서 여러분 기도해 보셨습니까? 길을 걸어가다가도 은혜가 갈급해서 주님하고 여러분 기도해 보셨습니까? 책상에 앉아서 일부러 내가 성경이 보고 싶어서 말씀을 펴서 읽어보셨습니까? 예배 중에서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께 기도해 보셨습니까? 예배 드리기 전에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은혜가 간절합니다. 내 마음을 만져주십시오. 예배를 준비하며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나의 목마름을 고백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 나아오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한 주 동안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또 나아가서 우리의 속내를 다 털어놓고 기도하는, 그래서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좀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마음에 손을 이렇게 얹으시고, 사실 난 목말라요. 같이 예수님께 나아갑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시작. 사실 난 목말라요. 같이 예수님께 나아갑시다. 아멘.